안녕하세요, 임성빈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클라우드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사진과 영상을 찍으면 그거를 내 네이버 클라우드에, 그러니까 구름이란 얘기죠. 저장 장소, 네이버 저장 장소인 클라우드에 사진과 동영상이 자동으로 저장되는 그런 내용에 관해서 한번 같이 한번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내용은 네이버 클라우드 사용 방법. 네, 그러기 위해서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네이버 클라우드 앱을 설치하셔야 됩니다. 검색창에다가 네이버 클라우드 클릭. 어, 전 있기 때문에 열기고요. 처음 하는 분들은 설치하는 버튼이 보이면 설치를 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네이버 클라우드는 한 아이디밖에 적용이 안 됩니다. 내가 아이디가 두 개 있다 그러면 하나밖에 연동이 안 되고요. 그리고 클라우드는 내가 이전할 수가 있습니다. A라는 계정으로 사용하다가 B라는 계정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설치하셨다 치고 열기 눌러보겠습니다. 구름 모양이고요. N자가 보이고 여기에서 상단 좌측에 줄 세 개를 눌러주세요. 요거 전에는 아마 로그인하는 그런 페이지가 나올 거고요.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톱니바퀴 설정을 눌러주십니다. 참고로 네이버 클라우드는 삼십 기가를 무료로 주고요. 그 후로는 유료로 전환이 됩니다. 전 지금 이십오 점 이 기가를 썼고요. 사 점 팔 기가밖에 안 남았네요. 설정을 클릭을 하시고 로그인 정보고요. 사용 용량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올리기, 내려받기, 뭐 음악, 동영상, 재생 허용 체크하시고요. 자동 올리기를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함께 보기 동영상, 자동 재생은 무제한이 아닌 분들은 데이터 용량이 많이 나간다 그러면은 와이파이 시에만 하시면 되고요. 무제한인 분의 경우에는 클릭하셔서 뭐 쓰리지, 포지 이걸 하시면 상관, 이거를 쓰리지, 포지 네트워크로 설정하시면 예, 됩니다. 체크하신 다음에 뒤로 나오시고 자동 올리기를 켬 돼 있을 겁니다. 켬 누르시면 자동 올리기 체크되어 있고요. 어, 선택 후 자동 올리기는 내가 사진을 본 다음에 그 사진만 클라우드로 옮기겠다, 그거를 체크하는 겁니다. 밑에 보시면 자동 올리기 대상이 나옵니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사진만 돼 있을 겁니다. 저희 영상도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만 클릭하셔서 이 동영상을 체크를 해주세요. 그럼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과 동영상이 같이 네이버 클라우드에 자동으로 업로드가 됩니다. 설정하시고 뒤로 나오시고 자동 올리기 시작 기준, 예, 모든 파일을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최근 올린 시간이 이거는 제가 오늘 올렸습니다. 시작 기준 눌러볼까요? 뭐가 나오나? 이게 나옵니다. 지금부터 촬영한 파일만 클라우드에 공유할 것인가? 내 폰의 모든 파일을 클라우드에 올릴 것인가?
최근 올린 시간 이후 촬영한 파일만 올릴 것인가, 아니면 여기에서 내가 설정한 날짜 이후에 어, 촬영한 것만 올릴 것인가를 어, 체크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내 폰의 모든 파일을 선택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핸드폰을 찍었던 모든 데이터, 사진과 동영상이 클라우드에 자동적으로 저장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클라우드에 저장된 거를 내 피씨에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요 네이버 클라우드를 설정하시면은 한결 여러분 데이터를 자유롭게 어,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앞으로 뒤로 나오시면 동영상이 나오고요. 줄 세 개 누르시면은 모든 사진이 있고, 그럼 내가 찍은 사진들이 이런 식으로 어, 쫙 보일 겁니다. 여기 사진들이 있고요. 또 누르셔서 동영상 눌러보시면 동영상도 쫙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파워포인트는 한글, 그 문서 작업한 것도 문서에 보시면 문서에 다 이런 식으로 클라우드에 저장될 수가 있습니다. 별도로 백업이 필요한 부분들은 이런 식으로 업로드 하시면 편하게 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까지가 모바일에서 플레이스토어에서 네이버 클라우드 앱을 다운받아서 데이터를 보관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배워야번다 유튜브 채널을 오랫동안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된답니다.